자, 여기 이정표가 보이는데 왼쪽으로 가면 홍룡사 가는 길이고 오른쪽 요쪽 이쪽 길로 가면은 제가 오늘 갈 원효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등산 시작해 볼까요? 아, 날씨가 그래도 좋습니다. 음, 저기 어르신들도 보이네요. 여기 뒤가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음. 전 아침마다 매일 한 1시간 정도씩 좀 고바위를 걷긴 하는데, 뭐 저는 사실 딱히 다이어트라는 건 하지 않고 이렇게 평소에 하는 운동을 삼아서 이렇게 몸 관리를 좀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사실 테니스를 한 삼 년 정도 했는데 그때 허리랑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서, 아, 제 자세가 당연히 안 좋아서 그랬겠죠. 가서 사실 등산도 그렇게 좋은 운동, 아니 무릎과 허리에 좋은 운동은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액티브한 걸 좋아해서 어쩔 수 없이 이걸 선택했는데 너무 좋아요, 등산. <laughs> 사실 지금도 어제 아킬레스건이 너무 아파서 병원 가서 치료를 받았거든요. 지금도 살짝살짝씩 아프긴 한데 오늘 무리하지 않고 짧은 코스로 해가지고 한번 잘 가봅시다. 음, 길은 이제 이렇게 시작점입니다. 자, 여기 초입에서 한 일 분만 걸으면 이렇게 이제 이정표가 나와요. 원효암, 원효봉. 이쪽으로 제가 한 갈 거거든요. 다리를 건너서. 어, 오늘 날씨가 따뜻한데도 밑에 보면 여기 물이 얼어 있어요. <laughs> 아, 경치 너무 좋다. 아, 정말 자연을 보면서 힐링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이정표가 하나 보입니다. 어, 한 오 분, 십 분 왔나요? 원효암, 원효봉. 어, 길은 이렇게 흙길에 돌이 밑에 이렇게 잘 있는데 뭐 걷는데 큰 무리는 없고 이 아주 넓어가지고 등산하기 좋습니다. 아, 여기 돌이 정말 많아요. 돌산인데, 아니 밑에는 근데 이렇게 흙이라서 크게 상관없는데, 아니 가다가 이렇게 예쁜 하트 모양 돌을 만나서 보여드리려고 찍었어요. 너무 예쁘다. 하트 약간 발가락 같이 생기기도 하고. 자, 등산한 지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원효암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 이제 어, 가파르니까 조금 빡시네요, 이게. 오호, 하지만 이 정도로 질 수 없다. 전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 해도 뜨고 날씨도 너무 좋아요. 아, 지금 거의 한 시간 걸었는데 원효암 이제 영 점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저기 멀리 절이 보여요. 아, 좀 만만하게 봤는데 아, 쉽지 않네요. 난이도는 한 중급 정도? 아, 남은 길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원효암 거의 다 와가는데, 아, 여기 뒤로 해서 절이 살짝 보이시나요? 아, 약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 오는 길에 너무 더워서 모자도 바꿔 쓰고 옷도 좀 벗었어요. 햇빛이 중간중간 들길래 마스크도 끼고, 사실 여기 차가 올 수 있는데 여기 차 한 대 왔거든요. <laughs> 너무 부럽네요. 올라가서 원효암 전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해우소 가는 길. 여기 온 김에 화장실 한번 들려야겠습니다. 자, 원효암에서 화장실 잠시 들렀다가 이제 원효봉으로 가는 길인데 이렇게 데크가 나오네요. 사뭇 경치가 더 예뻐진 것 같습니다. 네, 밖에는 지금 안개? 아, 뭐가 뷰가 좀 흐리긴 한데 실제로는 근데 좀 더 예뻐요. 음. 또 저는 계속 데크를 따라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정표를 또 찾았는데, 어, 원효봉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홍룡사는 나중에 일 점 사 킬로미터, 나중에 원효봉을 들렀다가 홍룡사 내려갈 거거든요. 전 다시 이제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원효봉 가는 길은 조금 내리막길 같기도 하고 평지 같기도 하고, 어, 흙길이라서 다리도 불편하지 않고 좀 평이하네요. 지금까지는. 뭐 아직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남았으니까, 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죠.
아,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지금 저기, 아이고 안 보이네. 아, 원효봉 쪽에 그 view가 이렇게 공룡 능선처럼 <gasps> 너무 예뻐요. 아, 아직 가려면은 한 이십 분 정도 더 걸어야 되지 않을까. 보고 나니까 너무 예쁘네요. 오, 빨리 가고 싶어요. 지금은 이상한 뭐 싸대기 뭐야 이거 무슨 풀이야. 이런 길을 한참 지나왔거든요. 아, 이거 나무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저까지 한번 다시 걸어가 볼게요. 아유, 도대체 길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아, 그리고 너무 미끄러워요. 자, 이제 뭔가 근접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view 좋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날씨도 너무 좋아요. 아, 조금 흐리긴 해요. view가 <laughs> 조금 이렇게 흐리게 보이거든요. 어, 이제 광경이 보입니다. 와우. 와우. 아, 무슨 제주도 오름에 온 것 같이 너무 예뻐요. 야, 이 간월재가 따로 없는데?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 아, 여기 원효봉 이제 위쪽으로 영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 되고, 나중에 저는 왼쪽에 홍룡사로 갈 겁니다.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겠네요. 아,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옆에 view입니다. 옆에는 이렇게 철조망이 쳐져 있어요. 건너지 말라고. 아까 봤던 그 능선. 아, 저 코앞인 것 같아서 조금만 더 힘내보겠습니다. 어. 아, 이쪽으로 보니까 천성산. 아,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정상은 약간 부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저 먼저 볼까? 한반도의 평화, 이곳에서 시작되다. 음.
평화의 탑이랍니다. 음, 별건 아니네요. 아, 전 이제 여기서 밥을 먹고 휴식을 취할 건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밥 먹는 건 못 찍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홍룡사 내려가서 홍룡사를 잠시 보여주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뿌이. 엄마? 아, 드디어 차에 왔습니다. 배터리가 방전돼서 이제 켰는데 내려오는 길이 홍룡사를 안 거치고 바로 주차장으로 오길래 바로 옆에 삼 분 거리에 홍룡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쪽으로 지금 바로 좀 출발해서 홍룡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주차장이 있거든요. 어, 이쪽에도 할 수 있나? 와우, 사람들이 많은데? 쉬운 건 알아가지고. 어, 어, 자리가 있나? 하나 있다. 야호, 야호. 내가 돼야지. 딱 한 자리. 오예예예. 오케이. 퍼펙트. 자, 이제 가방은 다 놔두고 몸을 가볍게 해서 가겠습니다. 음. 어, 천성산 홍룡사? <laughs> 일주문을 지나면 이렇게 절 가는 데가 있거든요. 아, 요렇게 다리가 있는데 저는 요쪽 오른쪽에 있는 다리로 가겠습니다. 어, 여기 뷰. 뒤에 불상 살짝 보이네요. 저는 일단 산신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람들이 좀 들어가긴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또 찍기가 그러니까 안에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산신각을 나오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쪽이 그 유명한 홍룡폭포가 있는 길입니다. 아휴, 등산을 너무 해서 그런지 지금 다리가 안 움직인다. 아, 짜잔. 아, 폭포가 오늘 조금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약사여래가 있습니다. 음. 자, 이제 그 폭포랑 이걸 뒤로 하고 대웅전을 잠시 한번 가볼게요. 음. 여기만 와도 사실 사는 것 같은 느낌 느낄 수 있죠. 아까 여기 왔던 산신각을 지나서 여기 다리도 지나가지고 가면은 대웅전이 또 이쪽에 있습니다. 보면 이렇게 이게 대웅전입니다. 대웅전에 가서 인사 좀 한번 하고 올게요. 저 대웅전 인사를 하고 요 위에도 뭐가 보여서 어, 천수천안 관음전이랍니다. 이게 보이시나요? 음. 온 김에 여기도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문은 이쪽인 것 같은데, 음, 뷰가 아주 좋네요. 아무도 없어서 내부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신장, 신장 다니고 여기 천수천안 부처님입니다. 온 김에 인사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아니, 저희 배터리를 조금 충전했는데 또 보여드리다가 또 폰이 꺼져서 그냥 차로 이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모든 일정을 끝내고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와, 오늘 거의 집에서 여덟 시 좀 안 돼서 나와가지고 지금 한 열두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야, 오늘 알차게 쓰고 가네요. 자, 일단 집에서 씻고 또 집에서 오늘 집 정리도 좀 하고 저녁에 좀 쉬고 하면은 정말 알찬 하루를 잘 보낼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